그 저작권 등록은 저작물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고 침해가 발생할 경우 법적 보호를 받기 위해서 뭐 소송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이게 내 거다라는 그 점을 자신의 저작물이라는 점을 입증하기 위한 증거 자료로서 유용합니다. 또한 저작권 등록 중 양도 등록을 하게 된다면 저작권자가 저작권을 이중으로 양도를 했어요. 부동산을 이중으로 팔듯이. 근데 이제 먼저 저작권에 양도받은 사실을 등록해 놓으면 이거를 양도 등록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해놓으면 나중에 저작권을 양도받은 그 사람에 대해서 법적 대응을 할 때 굉장히 유리하게 되겠죠. 이것을 제3자에 대한 대항력이라고 합니다.
그럼 만약에 홈페이지 제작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 A 쇼핑몰 홈페이지를 제작해주면서 만든 인상적인 그래픽 디자인과 플래시 이미지를 이 B사가 자신의 쇼핑몰 홈페이지에 그대로 베껴서 사용을 했어요. 이러한 경우에도 이 디자인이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 예, 물론입니다. 홈페이지에 적용되는 그래픽 디자인이나 플래시 이미지가 독창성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저작권으로 보호가 됩니다. 이 독창성 판단은 자신의 것이 다른 사람의 것과 구별될 정도의 독창성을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재석 씨가 말씀하신 사례같이 B사가 A사의 홈페이지 중에서 그래픽 디자인과 플래시 이미지를 그대로 베낀 것이라면 A사는 B사를 상대로 민사적으로는 침해 정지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 형사적으로는 형사처벌을 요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인터넷 유명 연예인 팬클럽 홈페이지를 개설하려고 하는데 해당 연예인의 초상 사진을 써야 된다고 해요. 그런 상황에서는 누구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죠?
이 초상 사진을 사용할 경우에 저작권 문제는 아니지만 초상권과 관련해서 유의를 해야 됩니다. 초상권이란 사람이 자신의 초상에 대해서 가지는 인격적, 재산적 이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누구든지 다른 사람의 얼굴, 기타 사회 통념상 그를 식별할 수 있는 신체적인 특징을 목소리라든지 이런 것들 포함해서 동의 없이 촬영하거나 공표할 수 없으며 또한 광고 등에 영리적으로 이용할 수 없는 것이 초상권입니다.
아, 네. 웹사이트 방명록이나 게시판에 네티즌들이 남긴 글들도 이 저작물이 될 수 있는 건가요?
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보통 이제 느낌이나 단순한 의견, 감탄문, 욕설, 짧은 단문 이런 것들인 경우에는 저작물로 보기 어렵지만 그렇지 않고 나름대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정리해서 표현한 것이라면 설사 고도의 예술성이나 학문성이 없다고 해도 저작권, 충분한 저작물이 돼서 저작권 보호를 받을 수 있겠죠. 사람의 이름, 단체의 명칭 또는 그 저작물의 제목이죠. 네, 사상 또는 감정의 창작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없어서 저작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이름, 단체의 명칭, 또 책이나 웹사이트에 이용하거나 영화의 제목을 뭐 로그인 아이디라든지 뭐 인터넷 카페의 명칭으로 사용해도 저작권 침해는 되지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법원이 이 또복이라는 만화가 있었는데 그 만화의 제호 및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등의 제호에 대해서 저작물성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소설이나 가요 같은 그런 저작물에 대해서 그대로 그걸 이용하면서 제목만, 제호만 바꾼 거에 대해서는 그 저작 인격권 중에 그 동일성 유지권 침해로 볼 수 있어서 네, 문제 소지가 있겠죠. 이제 잘 모르고 이렇게 무심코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알아두시고 저작권 잘 보호도 하고 잘 보호받으시는 우리 청스 가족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